플라이어라는 공구예요. 밝기가 굉장히 잘 조절이 됩니다. 네, 잘 보이시죠? 고프로 히어로 9이 드디어 도착했고요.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자, 이건 기계 본체고요. 이건 조명 모듈입니다. 그리고 렌즈 모듈, 그리고 미디어 모듈, 그리고 삼각대. 그 다음에 저는 배터리를 추가로 구입을 했고요. 외부에서 촬영할 때 배터리가 부족할 경우를 대비해서 좀 추가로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저는 케이스를 하나 더 구매를 했어요. 네, 이제 고프로 9 블랙과 그 모듈들을 전부 다 박스 해제를 했고요. 이제 하나씩 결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또 결합하는 재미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일단은 첫 번째는 이 미디어 모듈을 결합해 볼 건데요. 미디어 모듈을 보니까 이렇게 본체가 있고, 이 마이크에 바람을 막아주는 기능을 하는 스펀지가 있습니다. 이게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요. 그 다음 결합하는 단자들이 있고요. 일단은 미디어 모듈을 결합하기 위해서는 이쪽 배터리 부분을 분리를 해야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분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이거는 네, 이렇게 하면 분리가 되고요. 그 다음에 배터리를 우선 충전된 배터리를 넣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된 상태에서 네, 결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이렇게 하면 결합이 되고요. 그 다음 이 구멍이 뚫린 부분하고 이 안쪽에 있는 부분하고 잘 맞아야 이게 결합이 되더라고요. 그래서 이것도 네, 딱 소리가 났거든요. 이렇게 하면 결합이 된 거예요. 네, 이렇게 하고 그 다음 이 조명 모듈을 달아볼 건데요. 일단 되게 간단하더라고요. 이 위쪽에다가 결합해주면 되는 부분이고요. 그 다음 가장 어려웠던 부분이 이 렌즈 모듈인데요. 일단 렌즈 모듈 보면 굉장히 고급스럽게 포장은 되어 있어요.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 두 개 부분을 이 렌즈 부분에 결합하고 돌려주는 부분인데 굉장히 안 되더라고요. 일단 분리는 뭐 어렵지 않습니다. 분리는 어렵지 않게 잘 분리가 되고요. 네, 이 껴주는 게 좀 관건인데 보시면 끼고 돌려주면 모듈이 끝까지 들어가 줘야 되는데 이렇게까지밖에 안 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게 좀 불량품인 줄 알았는데, 그래서 다른 유튜버 분들 영상들을 좀 찾아보니까 이걸 좀 강제로 돌린다면 된다고 해서 제가 좀 강제로 한번 좀 돌려보겠습니다. 일단 집에 이렇게 공구가 있어서 좀 가지고 왔고요. 이거는 뭐 플라이어라는 공구예요. 좀 상하지 않기 위해서 좀 수건으로 덧대고, 이렇게까지 공구를 사용해야 될지는 몰랐습니다. 이걸 좀 덧대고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돌아가네요. 네, 이렇게 공구를 사용해서 돌리니까 똑바로 맞춰줬습니다. 네, 보시면 굉장히 멋있죠? 이게 좀 처음엔 버거운데 몇 번 돌려 끼다 보면 조금 헐거워지면서 잘 맞을 것 같긴 합니다. 그 다음은 제가 산 이 맥스 그립을 껴볼 건데요. 이거는 삼각대도 되고 굉장히 셀카봉도 되는 좋은 제품입니다. 이 하단에 보면 끼울 수 있는 게 이렇게 있는데 이걸 밑으로 빼셔서 이쪽에 보면 움푹 파인 데가 있습니다. 이쪽으로 해서 잘 집어 넣어주면 될 것 같고요.
네, 이렇게 넣어서 끼면 굉장히 잘 돌아갑니다. 네, 이렇게 되면 렌즈 모듈, 미디어 모듈, 그 다음에 조명 모듈을 장착한 한 세트가 되고요. 조명 모듈의 기능을 보면 밝기가 굉장히 잘 조절이 됩니다. 네, 잘 보이시죠? 굉장히 밝습니다. 그리고 오래 누르고 있으면 꺼지고요. 자, 완성됐습니다. 이번 주 트레킹부터는 제가 이 고프로 9 블랙을 사용해서 아주 질 좋은 영상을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